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제 보실 영화 1승에서 강정원 연기한 박정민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일요일 낮부터 찾아와 주셔가지고 저희 너무 힘이 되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근데 저희가 마치 영화를 보고 난 것처럼 괜한 박수 한번 쳐보면 여러분이 이 영화를 조금 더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와주시겠습니까? 네! 네, 그럼 박수 한번, 큰 박수! 와, 재밌다! 하면서, 야, 너무 재밌죠? 아, 너무 영화 재밌겠죠? 아, 예, 맞습니다. 예. 아, 들어오시는 거 아니죠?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예. 아, 이게 뭐였냐면요. 지금 저기서 카메라를 찍고 있어요. 저희 영화에 김연경 선수가 나오시고 저희 영화를 도와주셨는데 그 관련 촬영하고 있어서 김연경 선수님 응원차 마치 영화를 본 것, 예, 다큐멘터리 저희가 마치 영화를 본 것처럼 제가 여러분들께 거짓말을 한번 시켰습니다. <laughs> 죄송하고요. 예, 이렇게 원래 박수 치면 이렇게 들어오시는 거라서 제가 소개도 안 했는데 이렇게 들어오셨는데 아무튼 저희 영화의 주역들 이렇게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신연식 감독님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1승 원장 신연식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추위를 뚫고 개봉 첫 주말에 극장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107분 동안 여러분들 행복한 기운 전해드리려고 마지막까지 애를 썼습니다. 그 기운 받으시고 따뜻하고 행복한 연말연시 보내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강호입니다. 예. 이렇게 좋은 주말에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하시고 또 극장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 1승이라는 영화가 이제 배구라는 스포츠를 소재로 하고 있지만 사실은 배구의 스포츠도 있지만 우리 인생의 1승을 얘기하는 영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보고 너무 행복하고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작지만 우리가 살면서 이제 잃어버린 용기가 있다면은 또는 희망이 있다면은 1승이라는 영화를 통해서 다시 한번 되찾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가지고 1승이라는 영화가 단순하게 영화 한 편이 아니라 큰 가치가 있는 그런 또 용기를 주고 위안과 위로를 주는 그런 영화가 된 것 같아가지고 저는 여러분들도 오늘 귀한 시간 내셨는데 돌아가시면서 정말 작지만 큰 위로가 되는, 위안이 되는 그런 영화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주말에 오늘 날씨 정말 추운데 이렇게 또 극장 찾아주시고 저희 영화 1승을 선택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영화 촬영할 때 정말 재밌게 또 힘들게 하지만 아주 열심히 찍었습니다. 오늘 스크린에서 그 모습을 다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오늘 즐겁게 보시면 주위에 또 널리 홍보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터 강지숙 역할의 신윤주입니다. 주말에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기대하고 와주신 만큼 저희 정말 재밌는 영화니까 한 번 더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한이 역을 맡은 차수민입니다. 오늘 출근길이 너무 추웠는데 추위를 뚫고 여기까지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 빈 곳이 조금씩 보이는데 여기는 다음에 채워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1승에서 이민희 역할을 맡은 시은미라고 합니다. 아무도 모르시겠지만 저는 사실 배구 선수였습니다.
오, 진짜요?
네.
23년 동안.
네, 저 10살 때부터 했습니다, 배구를. 그래서 배구인으로서 이 최초 스포츠 배구 영화에 참여하게 되어 저에겐 굉장히 1승이라는 영화가 너무나 큰 1승이고, 근데 여러분들도 1승을 보시면서 반드시 1승 그리고 1승의 영화가 여러분들에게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선물을 나눔을 하셔야 됩니다. 네, 혼자만 받으면 안 되고 선물을 나눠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보라 역의 장수임입니다. 저는 사실 배구 선수가 아닙니다. <laughs> 저는 배구 선수처럼 보이려고 많은 배움을 받으면서 열심히 했고요. 그리고 이게 저희 영화가 연말에 부모님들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모든 어르신들이 보기에 너무 편하고 재밌는 영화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부모님들 많이 모시고 와서 따뜻한 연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비수 역할의 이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들 모르시겠지만 저는 사실 배구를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 영화를 통해서 처음 배구라는 그 종목을 훈련받아봤는데요. 많은 배구인 분들이 도와주셔서 6개월 정도 되는 기간 동안 이 경기 장면을 위해서 훈련받고 열심히 촬영을 했습니다. 김연경 선수분 외에도 혹시나 배구를 잘 아시는 분들은 되게 반가워할 분들이 곳곳에 숨어 있으니까요. 찾는 재미도 느껴주셨으면 좋겠고, 영화 보시고 돌아가시는 길부터 시작해서 매일매일 1승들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들 모르셨겠지만 저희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작은 선물 준비했습니다. 객석으로 가서 전달드릴게요.
박정민 배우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배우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뭐야? 저희 영화 이제 보시다 보면 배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배구계 어떤 그 큰 선수들 그리고 전설 레전드 선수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또 김연경 선수, 아까 말씀드렸던 김연경 선수도 등장을 하고 그분들이 저희 영화 위해서 큰 도움 주셨거든요. 진심을 다해서 온 마음 다해서 그 정성을 들여주셨는데 그 부분도 한번 잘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오늘 촬영도 오셨으니까 괜한 말씀 드리는데 <laughs> 여러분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시고 따뜻한 마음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